인경아, 인경이.
인경아, 네 엄마는 늦게 무슨 이게 무슨 복이다니?
엄마 지- <laughs>
너무 잘했어. 미안해 죽겠다.
엄마, 등허리 따뜻해요?
응.
자, 우리 엄니는 지금 등허리에다 핫팩하고 허리에 핫팩 하시고 밑에 전기장판 깔고, 자, 이렇게 난로, 자, 텐트 안에 텐트. <laughs> 텐트 안에 텐트를 치고 엄마는 지금 이렇게 따뜻하게 캠핑 체험 중, 데이트 중입니다. 우리 엄마 좋아가지고 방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시네요. 아이고, 장서방 고생 많네. 효도하느라고. 장모님한테 효도하고 마누라한테 효도하느라고 고생 많네. <laughs>
싸가지 없이 폈네.
엄마 대신 엄마 장서방 고생 많네.
응. 장수가 고생 많지.
<laughs> 덕분에 장모님도 재밌고 장모님 딸도 재밌네. 장서방 고맙네. 아, 자, 저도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고 지금 몸에다 핫팩을 두르고 오늘은 차 캠핑에 잠을 할, 잠을 잘 예정입니다.
걔 언제 안 잔다니?
엄마 인경이 빨리 자라고 하쇼.
인경아, 아, 수경이?
수, 수경아, 수경이도 있고 경진이도 있고 승진이도 있쇼. 빨리 자라고 그래 다들. 엄마.